아, 오늘은 여러분들 저랑 친한 동생 성은이와, 네, 성은이가 오늘 또 촬영이 있는데 바쁜 시간을 내어줘서 와가지고.
참, 미달아, 너 스케치북이랑 크레파스 가져왔어? 어? 오늘 스케치북하고 크레파스 가져온 날이야? 아, 맞다! 야, 어디가?
어, 성은이인데 일단 가서 어.
응. 우와.
우와. 원래 이럴 때는 낮술 먹어줘야 되는데, 아, 네가 촬영만 없었으면은 진짜.
저희 매장 백 퍼센트 다 셀프 서비스예요.
어머.
자유롭게 이용하셨다가 나중에 한 번에 계산하시면 되세요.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잠깐만, 성은아. 이렇게 하니까 뭔가 그 일단 우리 뭐 너 먹고 싶은 거
응, 맥, 아니, 맥주래요. <laughs> 나 마음의 소리가 나왔어.
삼겹살 삼 인분이랑 수제 왕돈가스 하나랑 깻잎 육회 하나랑.
발렌타인 십이 년이라?
아니 아니.
<laughs>
원래 성은이랑 딱 만나면 낮술 그냥 딱 먹어야 되는데.
아, 여기는 진짜 너무 좋다. 지하잖아요. 해를 안 볼 수 있어. 지금 낮이 아닌 것처럼 먹을 수 있다는 거지.
맞지? 나, 낮에 시작해도 밤인 것처럼. 맞네, 맞네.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 이거 너무 힙하잖아, 진짜 여러분. 고기 여기다 주셨어요.
약간 이 갬성이 있네.
음, 음.
삼 인분. 어, 이렇게.
오, 냉동 야쿠르트. 이것도 파나봐, 나중에 나갈 때.
어, 저런 것도 있다.
어.
이건 여러분들 셀프바에서 가서 여러분들이 직접 갖고 와야 돼요.
어.
주문하신 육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게 깻잎 육회라고 만 이천 원. 이렇게 해가지고 깻잎이랑 얹어서 먹나 보다. 깻잎향이랑 딱 해가지고 치즈폭탄 계란찜.
음, 진짜 맛있어요.
우와. 너 안, 안 뜨겁게 조심해.
아.
음. 계란찜이랑 치즈랑 그 맛이에요. 근데 맛있어. 뭔 맛인지 알지?
음. 음, 음.
음. 이게 수제 왕돈가스거든?
우와.
맛있게 생겼는데?
음.
저렴한 데다가 맛있게 잘하셔.
음. 음! 이거 오빠 먹어봐. 대박.
돈까스집보다 맛있어.
물냉면 이게 얼마야?
오천 원.
오천 원인데 물냉면 이렇게.
우와.
야, 가위 갖고 오구나.
거의 여기 있는데 일부러 얘기 안 했어.
아.
<laughs> 아, 이거 비밀로.
네.
소잘소잘 막.
음! 그래서 두 분 중에 누가 더 데뷔 빠른가요? 당연히 성훈이죠.
저는 진짜 옛날이에요, 데뷔.
몇 살 때 데뷔했지?
여덟 살?
나는 너무 신기한 게 여덟 살에 진짜 말 엄청 똑 부러지게 하면서 그 대사도 엄청 많잖아. 아니 어떻게 저렇게 연기를 잘하지?
아니요, 질문 상관없어요. 전혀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처음에는 계속 미달이다 미달이라 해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자기 인생에서 어떤 큰 커리어가 될 수 있는.
음. 맞아, 맞아. 그치. 이럴 때는 막 놀림도 받고 싫었었죠.
음. 음.
근데 이게 이제는 감사해. 어쨌든 되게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잖아요.
음, 음, 음.
뭐 아역계 진짜 획을 그었다.
음, 음, 음. 어, 어, 맞아.
나 스스로 자랑스러워.
유튜브 이렇게 돌려보다가 알고리즘으로 갑자기 순풍산부인과 떠.
음.
그럼 내가 딱 보면서 아니 이년은 왜 이렇게 말을 <laughs> 잘하지? 응.
나중에 먼 날 결혼을 해서 제가 애를 낳았어요. 정말 미달이 같으면 너무 재밌을 것 같기도 해.
만약에 너 딸이 미달이처럼 한다. 아, 그냥 유전자였어.
<laughs> 연기 아님.
어, 연기 아니라 원래 제가 정말 자기랑 찰떡 같은 캐릭터를 만난 거지.
그치, 그치.
근데 여기는 냉삼도 냉삼인데 사이드 메뉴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아직 남자친구가 없잖아. 연애를 하고 싶은 이상형이나.
이상형이 <laughs> 특히 생김새 부분에 있어서 좋아하는 취향이 없어요.
나 집중하고 있어. 아,
아, 없대.
어, 어, 없어?
네.
어.
다만 운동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어, 등산하는 남자는
그거
어제 하고 왔어, 등산.
어때?
어, 등산도 좋지.
응.
어제 했어.
<laughs> 위아래로 네 살?
우리 오빠는 안 되겠다. 오빠 그냥 팬으로 지켜봐라. 산 혼자 가야겠다.
어, 막걸리 한 병 들고 산에 갔어.
응.
아, 오빠 여색 뭐 막 그런 거 안 하고 당연히 안 하는 것들 있잖아? 그런 거.
주식하는 남자 어때?
아, 잘하면 괜찮아.
어, 오.
응, 응.
난 주식을 전업으로 하는 사람은 못 만나겠어.
잘해야지.
계속 그 주식장만 보더라고.
그치, 그치.
음.
어.
요즘 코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십사 시간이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거의 미친대요.
아, 나 비트코인 했다가 나 지금 완전 꼬랐잖아. 나 완전 나락이야. 삼천 원에 들어갔는데 한 오 분 있다가 미친 듯이 내려가더니 천 원대가 됐어. 근데 아니, 손절 못 치지.
그래서 어떻게 손절 쳤어?
아예 날아갔다니까. 팔고 그랬어.
손절도 어느 정도 금액이 있어야지 터는 거지.
어어. 와, 나 그때 있잖아. 어떻게 그게 오 분 만에 천 원대로 빠질 수가 있어? 내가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을 <laughs> 아예 안 봐.
이 정도면 여러분 마이너스의 손. <laughs>
아, 꿀잼각 방송 일 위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 돈 꼬라박는 꿀.
뭐, 뭐,
아이, 개웃겨 진짜.
아, 잠깐! 아, 운영자님, 근데 타이밍이 지금 약간 비트코인이랑 주식에 돈 잃은 거 딱 들으니까, 아,
음. 그러니까 야, 나랑, 나랑,
꿀잼.
뭐.
도지산 순간.
도지산 순간. 근데 유튜브는 왜 안 하는 거야?
유튜브 스트리밍도 했었는데 재미들이 너무 많아. 너무 힘든, 힘들더라고.
아, 언니, 미달이 성대모사 해주세요. 그때 당시 대사 해주세요. 막 이런 거.
그 아이들의 채팅이 감당이 안 돼요. 아니, 혼이 빠져나가. 원래는 유튜브 스트리밍이 되게 힐링이었거든요. <laughs> 근데 못하겠어. <laughs> 못하겠어.
음, 근데 나 그런 얘기 들었거든. 잼민이들이 알아보면은 진짜 유명한 사람이래.
아, 근데 지금 잼민이들은 저를 보고 미달이라고는 생각을 아예 못하죠.
아니, 너 그대로 컸어.
그대로 커도 애들은 보고만 보기 때문에
아니, 너 동안이라 서른둘로 절대 안 보여. 이게 어디 가면은 한 스물여섯, 스물다섯?
안 보여요. 아이, 미쳤다 진짜. 왜 그래. 내가 계산하고?
어, 이거 너가 계산하려고 큰 그림 짰어. 맛집 합방 최초로 성은이가 계산하는 걸로.
뭐? 이럴 때는 가족이에요?
이럴 때는 가족이라는 게 확 느껴지네.
저도 기억하기를 키 작은 꼬마 미달이만 기억하는데 이쁘게 잘 크셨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게 잘 컸어.
성은님이
보셨었구나.
음, 음,
순풍산부인과 맞아요?
네, 맞아요.
음. 여덟 살인데 대사를 엄청 빠르게 하는데 발음이 뭉개지지 않고
음, 언어를 좀 빨리 깨우쳐가지고.
영어도 잘해. 유학 갔다 왔잖아.
<laughs>
오빠랑 영어로 대화, 오빠 영어 되잖아.
아, 아, 좀 됐는데 난 약간 영국식이라. 아, 너, 너, 아, 뉴질랜드 쪽이시구나.
저도 뉴질랜드라서 약간 영국, 스코틀랜드 사투리 진짜 알아듣기 힘들어.
그래서 나랑 좀 안 맞네.
억양에서도 되게 종류가 많아.
이걸 믿어? 이걸 진짜 믿어?
아.
저는 진짜 말하면 그냥 믿는 서, 사람이거든요.
오빠는 더 안 먹어?
음.
하긴 괜찮을만 하겠다. 이거 우리 오빠가 다 먹었거든. 제일 비싼 거거든.
아.
아, 그랬어?
만 오천 원짜리. 진짜 기가 막히게 가성비 높은 거 먹는다. 그러니까 나 그거 물어보려 했어. 신풍산부인과가 당시에 정말로 그 유명한 톱스타들이 많이 나왔잖아. 그러면 너는 웬만한 사람들 다 봤을 거 아니야.
음, 레온 오빠 너무 잘생겼고요.
아, 정말?
그리고 진짜 착하게 나한테 해준 거는 소연 언니.
지금 그 펜트하우스에 와.
펜트하우스 김소연. 쭈니 오빠도 잘해줬어.
엄마가 박미선, 박미선님.
음.
아빠가 그 진짜 우리 어려, 어렸을 때 성대모사 많이 했잖아. 야, 믿어라, 믿어라, 아빠 따라와라, 야, 믿어라. <laughs> 나는 각시탈 때 박보검을 만났었단 말이야.
음.
뜨기 전에 넌 진짜 크게 된다. 너한테도 딱 너 보고서는 막 너 왜 이렇게 연기 잘해 놀랬던 선배님들 없어?
너무 예전이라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
아, 하긴.
너 어제 뭐 했어?
그리고
그 기억 안 나잖아.
나 어제 비트코인 이렇게 올해 목표라던가 그런 거 있어?
<laughs> 모르겠어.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되게 많은 것들이 축소되었잖아요, 이미. 저희도 똑같거든요. 공연 예술 계통이나 영화 뭐 오디션들이나 모든 것들이 좀 그래.
음.
일단 학교 뭐 열심히 다녀야죠. 이런 시기에 학교 다니는 게 다행인 것 같아.
음.
뭐 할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또 어떻게 보면 싫은 건 아니니까.
음.
수업을 듣고 우리는 또 실제로 연기를 하거든요.
오늘 이제 저의 맛집 탐방 게스트로 나와주셨는데 오늘 어떠셨는지.
네. 술을 못 먹어서 세상 아쉬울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왜 이렇게 음식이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음.
다음에는 진짜 고삐 풀고 와가지고 제대로 한번 먹고 싶어요.
음.
볶음밥. 오, 치즈 추가. 오. <laughs>
이럴 때 보면 되게 귀엽지. 아무튼 오늘 촬영이 있는데도 여기 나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유튜브는 언제 시작하실 예정이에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치만 언젠가 또 갑자기 빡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